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마팬 여러분, 동문제를 푸시면 적벽이 경마 육 단 인정하겠습니다. 동경주는 총 십 두가 출주했고요. 종합지 오디 인기마는 십 번, 육 번, 사 번, 오 번, 구 번, 복병은 팔 번, 이 번, 칠 번, 일 번, 히든은 삼 번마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동경주의 깜빡이는 십 번, 육 번 오 점 사 배가 있었고요. 십 번마는 일곱 개 예상지에서, 육 번마는 다섯 개 예상지에서, 사 번마는 두 개 예상지에서, 오 번마는 한 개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았습니다. 동경주를 적벽은 마감 팔 분 전에 추리를 마쳤고요. 구독자님들께서는 마음속에 구매표 세 칸을 그리시고 축을 찾아서 구매표 세 칸에 적절히 십 두의 마필을 배치해 보시기 바랍니다. 동경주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 일 지난주 금요일 제주마 육 등급 별정 에이형 십 두가 출주했던 제주 이경주였습니다. 동경주를 적벽이 그동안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려온 방식대로 축을 찾아서 구매표 세 칸을 먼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히든을 보겠습니다. 히든의 삼 번마 한 마리가 있었는데요. 배당은 사십이 점 삼 배, 십 두 출주 기준으로 사십이 점 삼 배, 살짝 높은 듯은 하지만 히든의 축으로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복병을 보겠습니다. 복병에 팔 번, 이 번, 칠 번, 일 번, 팔 번마가 삼십육 점 육 배, 일 번마가 삼십오 점 영 배, 칠 번마가 삼십오 점 이 배, 대충 팔 번, 칠 번, 일 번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액면을 보겠습니다. 액면에 십 번, 육 번이 오 점 사 배, 십 번, 사 번 칠 점 팔 배, 대충 오 점 영 배가 넘어서 낮다고 볼 수도 없고 높다고 볼 수도 없지만 적벽은 동경주에서 히든의 축으로 가져갈 만한 마필 삼 번, 복병의 축으로 가져갈 만한 마필 팔 번 두 마리를 가지고 고민하다가 구매표 첫 번째 칸에 구 번, 이 번, 칠 번, 일 번, 삼 번, 구매표 두 번째 칸에 팔 번, 구매표 세 번째 칸에 십 번, 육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해서 오 곱하기 일 곱하기 사, 삼복승식 삼 번, 팔 번, 사 번 이백오십일 점 육 배, 삼쌍승식 삼천삼백구십삼 점 칠 배를 적중해 냈습니다. 그래서 적벽은 동경주에서 삼복승식에 이천 원 하나, 삼쌍승식에 이천 원 두 개 해서 총 육천 원이 배팅 들어가가지고 세금 떼고 대충 이십구만 원, 삼십만 원이 약간 안되게 환수해 냈습니다. 적벽은 동경주에서 액면에 가져갈 만한 마필이 딱히 안 보였고 복병에서 하나 고르자, 동경주에서 잘하면 터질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팔 번, 칠 번, 일 번 중에 고민하다가 배당 가치가 팔 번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서 삼복과 삼쌍 축으로 팔 번을 놓고 공략을 했는데 정말로 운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경주 후 약간 아쉬웠던 것은 동경주를 히든의 축 삼 번, 복병의 축 팔 번, 그래서 일 곱하기 일 곱하기 팔 경마 팔 단 문제로 풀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아직 적벽이 그 정도 수준은 올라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튼 동경주에서 히든의 축 삼 번이 머리를 치면서 삼쌍승식이 삼천삼백구십삼 점 칠 배라고 하는 고배당이 나왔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부터 일주일 전에 우리 적벽의 구독자님이신 상호님께서 댓글을 하나 주셨습니다. 요즘 경마 안 하십니까? 가끔씩 들어와 소식 접하는데 요즘 뜸하시네요. 이런 댓글을 주셨는데요. 그래서 적벽이 요즘 바쁜 일이 있어서 마장을 잘 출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은 쉬었고요. 금요일과 일요일만 지난주 이틀 마장을 다녀왔습니다. 이틀간 약 한 이십팔만 원 정도 이긴 것 같습니다. 뭐 먹고 죽고 먹고 죽고 하면서 하루 적벽이 한 이십만 원 정도 따가지고 마장을 나오는 게 적벽의 목표인데 한 이틀 한 사십만 원 정도는 땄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일요일 마지막 경주를 보니까 총 매출액이 사십구억까지 찍더라고요. 적벽이 볼 때 이제 경마가 완전히 코로나 이전으로 회복한 것 같습니다. 이제, 음, 지난 이 년여 동안 쉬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마장에 출입했던 고객들이 거의 다 다시 마장에 오고 계신 것 같습니다. 경마가 참 끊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지난 이 년을 중단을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지난 일요일 날은 보니까 적벽은 과천 경마장을 드나드는데요. 정말로 많은 수의 경마 팬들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적벽이 노파심에서 또 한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벽은 늘 인기마를 벗어난 마필 중에서 고배당을 찾을 수 있어야 한다, 이런 생각을 늘 하면서 마장을 출입하고 있는데요. 오늘 또 오랜만에 적벽이 한 말씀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경마는 우승을 하면 할수록 대중의 인기도가 높아지는 것과 달리 향후 한국마사회 경주 편성 조건은 나빠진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기마가 점점 빈축이 되어간다는 얘기고요. 안 가면 안 갈수록 대중의 인기도가 낮아지는 것과 달리 향후 한국마사회의 경주 편성 조건은 좋아진다. 히든이 점점 강축이 되어간다는 얘기고요. 따라서 어느 지점에 이르면 배당이 높으면 입상 가능성도 높고 배당이 낮으면 입상 가능성도 낮아진다. 낮아질 수 있다. 이런 점을 꼭 기억하시고, 어느덧 경마가 코로나 이전으로 완전히 회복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얘기는 코로나 이전에 마장에 출입하던 경마 팬들이 지난 이 년의 경마 중단 기간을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경마를 끊지 못하고 다시 다 마장에 오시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지난 한 이백오십여 개의 영상을 통해서 적벽이 누차 말씀드렸지만 경마를 통해서 너무 많은 돈을 따려고 하시면 안 된다. 경마로 돈을 따기가 정말 어렵다. 이런 말씀을 또 드리면서 무리하지 마시고 최대한 소액으로 백 원짜리 천 원짜리 배팅 결코 우습게 보시면 안 된다는 말씀 또 드리면서 이번 주도 행운의 여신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마팬 여러분, 이번 주도 파이팅!